월세를? 월세를 와 빼고 주는데.
반갑습니다. 원룸 맛집입니다. 오늘은 방 3개에 마당이 있고 거실까지 있는 대가족이 살기 좋은 주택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
아,
웃기려고 나온 집은 아니고 그냥 구경차. 근데 이제 요새 원룸이 신축이 500에 막 50에서 60까지 하잖아.
예. 그쵸.
근데 여기는 방 3개에 거실까지 하나 있는데 이제 500에 60이야.
네. 야, 역시 주택이네요.
역시 주택. 근데 대신에 뒤를 좀 봐봐. 이제 뭐 주차할 수 있거나 이런 공간 아니고, 여기는 자꾸 사람들 외곽지라고 하는데 여기 평리동이야. 나름 교통도 괜찮아. 이제 대신에 이제 주차를 가지고 올 수는 없으니까 자차가 없는 사람들 들어오면 좋겠다.
예.
자, 근데 아까 전에 우리가 이 키가 사모님이 깜빡하고 안 열어놓고 가셨다 해서 사모님한테 전화를 했잖아. 그래서 사모님이 그렇게까지 높지 않으니까 담을 좀 넘어달라 하시더라고.
예.
해줘.
예? 여보세요? 아, 왜? 어. 월세를? 월세를 와 빼고 주는데.
자, 진짜 <laughs> 너무 고생했고, 우리 PD가 극한 직업이네. 자, 이거 집주인한테 동의 받고 넘은 거니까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.
예.
여기는 문도 주택처럼 이렇게 막 열쇠로 여는 게 아니라, 물론 저기는 담을 넘어야 되지만 여기는 이렇게 도락이 있잖아. 들어와 보라고.
와.
아, 고생했어. 와, 근데 현관이 안 좁아.
야, 넓네요.
그리고 오, 근데 500에 60 뭐 이렇잖아. 그러면 이런 생각할 수 있다고. 그러면 완전 또 옛날 집 아이가니.
음.
봐봐. 와, 미쳤잖아.
음.
지금 완전 새로 다 리모델링을 하신 거야.
우와. 우와.
근데 주방부터 시작해서 싱크대랑 싹 다 바꾸셨어. 거실 공간 크기 봐.
와. <gasps> 아니, 야.
거실 공간 크기 봐.
어마어마하네요.
미쳤지. 잠깐만. 왜 이렇게 전화 오지? 자, 거실 공간 크기가 진짜 무슨 아파트 같잖아.
아니,
그러니까 이 단점이 있다면 요 기둥.
기둥. 아, 근데 기둥 기준으로 해서 이게 그 공간이 다 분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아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공간 써도 되고, 여기서 뭐도 써도 되고, 공간은 괜찮고.
음.
일단은 첫 번째로 들어와 봐. 이 방은 아직 바닥이 좀 덜 됐어. 방 그래도 크기 어때? 엄청 넓어. 그냥 여기를 안방으로 쓰는 거야.
엄청 크네요.
그리고 여기는 좀 추울 일이 덜해.
어,
왜냐면 완전 남향이라서
네.
확실히 좀 덜 추워.
어,
집안에 들어오니까. 그리고
저만 손이 시린가요? 예?
손 시린 건 당연한 거지. 겨울에 손 시렵지. 여기는 기름 갖고 와서 쓰면 돼. 자, 그리고 화장실 봐. 와, 엄청 넓잖아.
샤워하는 데가 또 샤워 부스까지 있네요.
그러니까 샤워부스는 아니야. 샤워기는 여기 있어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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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뭐야?
샤워부스는 여기 있는데? 아, 저거는 이제 부끄러울까봐 커튼 쳐놓으신 거지.
예.
아니 근데 내가 늘 말하지만 요새 대구 원룸값 미쳤잖아.
네. 네.
여기는 방 3개에 거실 이마에 크게 있고 그리고 거실까지 있는 거지.
음.
와, 여기도 넓진 않지만 옷방으로 사용하기 딱 좋을 것 같아.
음.
그리고 미리 이렇게 봐봐. 이 커튼이 뭐야? 이게 무슨 뜻인 줄 알아?
응?
이게 햇빛이 잘 들어온다는 뜻이야.
아,
햇빛이 잘 들어오니까 커튼을 치는 거야.
그건 그렇죠.
그만큼 따뜻하다는 거지. 그리고 여기 와봐.
핑크, 핑크.
근데 방마다 색깔별로 도배를 다 예쁘게 해놓으셨네.
네, 네.
요렇게.
어,
와, 근데 이게 500에 60이다.
포룸이네요, 포룸.
포룸이지. 이제 대구는 포룸이 방 4개가 아니라 방 3개에 거실 하나 있으면 포룸이라고 불러. 자, 근데 나는 이 개인적으로 이 주방이 넓은 게 너무 좋아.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원룸에서 월세 20만 원 하면 어떤 집을 구해 주로?
어, 20만 원이요?
원룸 월세 20만 원이다. 어떤 집을 구해?
주택이나,
주택이나 완전 다 박살나가는 원룸 구해야 되잖아.
그쵸.
근데 여기는 나라면 친구들끼리 월세 한 20만 원씩 걷어서 한 방씩 한 방씩 하면서 거실 이렇게 쓸 것 같아. 그리고 가끔씩 당번정해서 이제 기름 좀 들어가는 거지.
어, 예. 근데 왜 자꾸 기름을 떠요?
기름 보일러인데. 아이, 그거는 그렇게 중요한 일이 아니야.
와, 등유, 와.
자, 그건 그렇게 중요한 일이 아니야. 그리고 여기도 봐봐. 환기 잘 되게. View 미쳤다.
야, 뭐가 보이는 거죠, 이게?
View. 청와대.
네, 예?
그리고 조명 봐. 나는 원래 되게 조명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잖아.
예.
이렇게 조명도 깔끔하게 돼 있고. 근데 사실은 내가 요 공간이 이렇게 조명 있고 분리돼 있잖아. 진짜 이 집주인분께서 리모델링 하실 때 감각 있게 하셨다 싶은 게 여기 딱 식탁 두면 될 듯.
음,
식탁 두고 다 같이 밥 먹으면 될 듯.
맞네.
여기서는 거의 뭐 진짜 기숙사로 써도 되겠다, 사람들이. 자, 어쨌든 오늘 영상 길게는 안 할 건데 우리 PD가 오늘 담 넘다가 휴대폰을 다 박살냈어. 그거는 내가 다음에 뭐 또 한 시간이 지나고 4년이 있다 5년 있다 또 보상해주면 되는 문제고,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